리플이 한때 서클 인터넷 그룹을 인수하려다가 실패했었고 서클은 오히려 IPO 상장에 성공하면서 리플과 경쟁 관계가 된 게 아니냐는 관측이 많았었는데요. 여기서 흥미로운 건 바로 일본의 SBI 그룹이 껴있다는 겁니다. SBI 그룹은 서클의 IPO 당시에 무려 5천만 달러를 투자했고 최근에는 서클과 리플 모두와 각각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서클과 일본 금융시장과의 관계가 무슨 의미인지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에셋업은 한국에서 가장 돈이 되는 정보를 주는 채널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리플은 서클이 IPO 상장을 하기 훨씬 전부터 40억 달러에서 50억 달러에 인수하는 걸 제시했었고 더 나아가 200억 달러까지 제시했지만 서클은 거절했습니다. 서클은 결국 IPO 상장을 결정하면서 엄청난 성공을 거뒀죠. 하지만 서클이 상장한 후에도 리플은 서클과의 파트너십 가능성을 여러 차례 언급해왔는데요. 한때는 인수 대상이었지만 이제는 전략적 파트너십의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일본의 SBI 그룹이 굉장히 중요한 행보를 보였는데요. SBI는 서클이 IPO를 진행하던 당시 31달러의 공모가로 5천만 달러의 전략적 투자를 진행하면서 0.7%의 지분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또한 SBI는 최대 파트너인 리플의 지분을 9% 이상 보유하고 있는 공식적인 동맹 관계죠. SBI 그룹 산하의 코인 거래소인 SBI VC 트레이드는 서클의 USDC와 리플의 RLUSD를 모두 채택해서 지원합니다. 여기서 왜 하필 일본이냐는 의문이 생길 수 있는데요. 서클이 일본 시장을 아시아 전략의 최우선 순위로 꼽고 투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일본의 스테이블코인 발행사인 JPYC에 투자를 단행했었죠. SBI 그룹 같은 일본의 전통적인 금융 대기업을 시작으로 일본 금융시장의 자금이 USDC와 서클로 유입되면서 자연스럽게 서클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과거에 리플은 직접 나서서 서클을 인수하려는 꿈을 꿨지만 서클이 IPO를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상장했고 서클은 지니어스 액트의 수혜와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해서 독자적인 입지를 굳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서클은 일본 시장에서 JPYC라는 스테이블코인을 선점한 상태인데요. 일본의 SBI 그룹이 서클과 리플 각 기업과 각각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은 상태에서 서클과 리플과의 전략적 파트너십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렇게 서클의 실질적인 사업의 진행과 성과가 주가에 아직 반영되지 않은 상태로 보이죠. 하지만 호재가 발생해서 일시적으로 주가가 급등하는 것보다 주가가 바닥에 머물러 있을 때 나오는 호재들이 누적되는 게 정말 무섭다는 걸 알아두셔야 합니다. 지금 당장은 주가에 반영되지 않는 것 같아서 비중이 적은 이슈들 같지만 주가가 일정 수준으로 상승했을 때 후속 기사로 관련 이슈가 다뤄질 때는 주가 상승의 지속성에 영향을 미치는 엄청난 연료가 되기 때문이죠. 에셋업에서는 서클의 저점을 133달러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셋업에서는 그 어떤 주식과 코인을 단 한 개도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가장 냉철하고 객관적인 관점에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서클 투자자분들이나 서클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은 에셋업에서 제공하는 서클 인터넷 그룹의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셋업 멤버십 드디어 오픈했습니다. 한 잔의 메가리카노 가격으로 재밌고 다양한 채팅 이모티콘과 up 배지를 드립니다. 에셋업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공개하는 다음 단계의 멤버십도 준비 중인데요. 기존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우선 공개됩니다. 이건 단순한 후원이 아니라 에셋업을 저점에서 매수하는 일이죠. 지금 바로 가입하세요.